칠십사 번 다음 그래프를 그리고 정의역, 치역, 점근선을 구하시오. 일 번 y는 어, 이분의 일에 x승 마이너스 일이야. 그러니까 y축으로 한 칸 내려야 되겠죠. 원래 이런 감소함수 그래프를 감소함수를 한 칸 밑으로 내립니다. 음, 그러니까 요렇게 여기를 지나겠죠. 영 집어넣으면은 이의 영승은 일이니까 일 빼기 일이니까 영 콤마 영을 지날 거야. 요렇게 그려지겠죠. 요렇게. 자, 정의역은 뭐예요? 실수 전체. 치역은 여기가, 여기가 일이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일. y가 마이너스 일보다 위쪽에 그려진다. 자, 그 다음에 점근선은 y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요. 이 번. 얘는 이것을 원점 대칭해 준 거죠. 원점 대칭해 준 거야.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x, y자리에다가 마이너스 y를 대입해서 마이너스 y는 이의 마이너스 x. 그래서 예쁘게 써줘서 y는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러니까 요것을, 요것을 원점 대칭이라는 것은 x축으로 대칭하고요. 한 번은 x축, x축으로 대칭해 볼까요? 한 번은 x축으로 대칭해주고, x축으로 대칭해주고, 그 다음에 y축으로도 대칭해줍니다. y축, 얘를 y축으로 대칭하니까 이렇게 그려져. 이게 원점 대칭이야. 얘가 x축으로 한번 대칭하고 y축으로, x축으로 접으라는 소리죠. x축으로 접고, 어, 요거를 y축으로 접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 거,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어, 이 번 답은 이렇게 그림을 그릴 줄 알아야 돼. 그래서 정의역은 뭐가 돼요? 정의역은 실수 전체, 어, 치역은, 치역은 y는 밑에 그려지죠. 영보다 작은 아래쪽에 그려지고, 점근선은 뭐예요? x축이니까 어, y는 영이다. 일 번, 이 번. 어, 이거 길다. 삼 번 y는 이의 x 마이너스 이 빼기 일은 y는, 아이고, y는 이의 x를 x축으로 얼마만큼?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이죠. 그러니까 이런 그래프가 있다면 x축으로 두 칸 가고 한 칸 내려줘야 되겠죠. 한 칸 내려줍니다. 이렇게 한 칸 내려주니까 마이너스 일, 여기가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두 칸 보내니까 얘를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네. 이런 식으로 그려지긴 하겠네요. 자, 정의역은 어떻게 될까요? 정의역은 실수 전체. 치역은 y는 마이너스 일보다 위쪽에 그려지죠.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점근선은 y는 일이 되겠죠. 자, 사 번.
Y는 사분의 일 x 그래프를 거꾸로 x축으로 얼마만큼 일만큼 y축으로는 얼마만큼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예요. 움직여준 거야. 평행이동. 어, 그러니까 먼저 이걸 그려보자. Y는 사분의 일 x는 일보다 작으니까 증가해요, 감소해요? 감소죠? 이렇게 그려진다고. 한 칸 오른쪽으로 보내고 한 칸 오른쪽으로 보고 위로 두 칸 올립니다. 위로 두 칸. 이렇게 이가 되고 한 칸 오른쪽으로 보내니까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긴 하네요. 자, 그래서 정의역은 뭐예요? 실수 전체. 치역은 y는 이보다 위쪽에, 그 다음에 점근선은 y는 이. 자, 요거 정지해 놓고 먼저 풀어보세요. 정지해 놓고 그 다음에 오 번 요거 지우고 오 번, 육 번을 여기다가 어, 다시 할게, 하겠습니다. 음. 조금 길어서 정지 한 번만 하세요. 어, 그리고 먼저 풀어보고 음, 하나씩 다 할 줄 알아야 돼. 자, 해봤죠? 자, 오 번 보겠습니다. 오 번은 어, y는 삼, x자, x의 계수로 묶어야 돼. X의 계수로 항상 묶어야 돼요. 이렇게 돼요. 음, x의 계수로 묶어야 돼요. 그럼 얘는 어떻게 해석하느냐? Y는 삼의 마이너스 x 이것을 x축으로 일만큼이야. x축으로 일만큼 평행이동이에요. 항상 x의 계수로 묶습니다. x의 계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로 묶어서 해석하는 거야. 어, 요런 그래프에다가 x자리에다가 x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은 거거든. x에다가 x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니까 y축 일만큼 평행이동. 얘는 뭐예요? 얘는 y자리에다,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x를 집어넣은 거니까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x 집어넣으면 뭐라고 해서 y축 대칭이라고 그랬죠. 얘가 이제 y축 대칭에서 이렇게 그리죠. 그렇게 생각해도 되고, 아니면 얘는 똑같은 게 이거죠. 어, 감소함수. 어, 이게 감소함수잖아. 얘는 이거 증가함수가 y는 삼 엑스를 x자리에다 마이너스 x니까 y축 대칭. 얘로 접으니까 이렇게 똑같죠. 얘나 얘나. 그리고 얘를 어, 이 그래프가 이건데 한 칸 오른쪽으로 보내래요. 음, 한 칸 오른쪽으로 보내니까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다. 뭐 살짝 오른쪽으로 한 칸 보내도 그림은 비슷하죠. 어, 오른쪽으로 보내주니까 요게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고, 얘, 얘 그래프가 오 번 그래프가 얘가 되고, 어, 정의역은 뭐야? 실수 전체, 치역은 y는 영보다 큰 거고, 점근선은 x축 동일하죠? Y는 영이 되겠습니다. 자, 육 번. 얘는 y는 <clears throat> 이분의 일 x가 있는데 얘가 이제 y자리에다가 마이너스 y를 집어넣은 거야. 그럼 마이너스 y를 이 반대편으로 넘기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이야. 그러니까 뒤에다 이만 붙여니까 얘가 된 거예요. 그래서 어, 얘가 한번 더 써주면은 얘가 어, 아니 잘못했습니다. 아니 쏘리. 어, 맞네요. 어, 어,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다라는 거죠. 음. 자, 원래 이런 그래프가 있었어. 원래 이런 그래프가 이거야. 음, 감소함수 원래 이런 거야. 이런 건데 y 자리에 마이너스 y를 집어넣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음, 요거 요, 요까지 요까지 요까지. 요건 어떻게 한다? y 자리에 마이너스 y를 집어넣어서 y 자리에 마이너스 y 집어넣으면 뭐가 된다고요? x축 대칭이라고 그랬죠? 요걸로 접는 거야. 요걸로 접어. 그러니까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죠. 이렇게 그려지죠. 접었어. 요걸로 접었어. 그 다음에 두 칸 위로 올리는 거죠. 두 칸 위로 올리니까 이렇게 두 칸 위로 올려서 어, 뭐 이런 식으로 되겠다. 두 칸 위로 올려서 원래는 여기가 마이너스 일짜리니까 두 칸 올리니까 여기가 일짜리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그렸죠. 그러니까 치, 정의역이 뭐예요? 실수 전체? 치역은 y가 이보다 작은 데죠. 이보다 아래쪽에 그려지죠. 점근선은 점근선은 뭐가 돼? y는 이가 되겠습니다. 음, 하나씩 다 그려봐야 되겠어요.